제가 또 농구에 그렇게 엄청 관심이 많은 건 아니라서 오늘 이제 농구에 대한 기본적인 이 배경 지식을 목이 아프신 선생님께서 좀 설명해 주실 예정이죠. 네. 뭐 저도 별로 뭐 중학교 때 농구.
집안에 숨어있는 덕후쇼 품품쇼.
보물을 찾아라 품품쇼!
예, 반갑습니다. 덕후쇼 품품쇼. 예, 오늘 17번째 방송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또 기존의 스튜디오, 또 요 앞에는 학교 앞에 문방구 야외 촬영을 했는데 또 저희가 의뢰하신 곳으로 이렇게 직접 출장을 와서 오늘 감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런 방송도 최초인데 앞으로 이제 계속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진짜 오늘 사정상 대중교통을 이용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뭐 저희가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뭐 여러분들 의뢰만 해주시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네. 거창도 가겠습니다.
아우.
지리산도 가겠습니다.
<laughs>
저는 안 가고 <laughs> 미디어팀에서 가실 겁니다. <laughs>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방송 의뢰품은 보시다시피 신발, 예, 에어조던 시리즈, 네, 되겠습니다.
그렇죠. 보통 이게 신발을 수집하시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닌데, 보통 이 셀럽이신 보통 연예인들 보면 막 신장 만들어 가지고 막 이 신장에 막 이렇게 보관하시는데 참 뭐 그냥 신고 다니는 일반 판에 이렇게 메이크 신발도 고가지만 이렇게 또 모으는 것도 사실 고가이기 때문에 참 수집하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이렇게 오늘 보니까 좀 많이 좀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굉장합니다, 일단.
예.
네, 저는 사실 방송이 긴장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제품들을 보니까 약간 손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laughs> 가격을 아까 들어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데가 어딘지는 잠시 후에 설명을 따로 드리겠지만,
명심해. 대박은 없다. 불법 도박이 있을 뿐. 그러니 꼭 꼭 외우세요. 1336. 뭐라고요? 1336.
이 두 분은 이제 한 공간 안에서 같이 일을 하시는데 서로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서로 모르셨다가 뒤늦게 이제 알게 된 거죠. 근데 그러기도 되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 참 직장 내에 서로 이렇게 몰랐는데 같은 또 이렇게 취미를 가지고 계시기가 참 쉽지 않은데 예, 하여튼 뭐 오늘 뭐 즐거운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진행하는 손유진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한석 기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두 분, 네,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경남센터 치유재활팀의 팀원 정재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예방홍보팀에서 일하고 있는 박규식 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 장소가 이렇게 좀 앉아가지고 이렇게 좀 테이블에서 이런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좌식일 줄은 몰랐습니다.
네.
혹시 진짜 딱 분위기상으로는 고스톱치 같다 이렇게 <laughs> 좋은 환경이거든요. 바닥도 따끈따끈하고. 전 도박센터, 나중에 다시 이야기 도박센터 하면 이런.
먼저 이제 그러면 나온 아니 그러니까 그 최초의 모델이 나온 순서대로 설명을 하는 게 좋겠죠, 그죠?
네.
일단
지금 여기에 있는 게 다들 에어조던 시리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먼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에어조던 하면 저기 전설적인 농구 선수 마이클 조던이 이 광고 모델을 하고, 예, 신었던 신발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하여튼 여러 종류가 있지만 요즘 뭐 그래도 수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다들 뭐 에어조던 이쪽으로 이렇게 수집을 하시니까, 예, 하나씩 하나씩 그러면 설명을 좀.
네, 네네. 먼저 에어조던 1부터 예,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모델이 이제 에어조던 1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베리에이션 많은 제품이고 이제 사실상 최초로 나왔던 그 모델이죠.
예.
예.
그게 지금 두 개 다 같은 분이 소장하고 계신 겁니까, 그러면?
이 소장은 어느 분이?
네, 제가 가지고
아, 두 분 다.
예.
있습니다. 예, 예.
이 제품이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안 모으시는 일반 분들에게도 제일 어떻게 보면은 잘 알려진 게 이제 그 강백호가 슬램덩크의 강백호가 신발 가게 사장님한테 삥 뜯은, 예, <laughs> 주고 샀던, 지금 생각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사장님이 바보인지 강백호가 깡패인지 했던 그 모델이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한데 이제 이 파란색이랑 검은색 있는 모델은 따로 이름이
그 300엔인가 주고 산 그, 예. 예.
로얄 블루라고.
로얄 블루.
예.
아, 로얄 블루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섀도우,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섀도우라고 합니다. 예, 예.
뭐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크게 다른 차이는 없는 거죠, 그러면.
네, 거의 차이는 없고요.
네.
이제 얘가 2017년도, 18년도 이렇게 해서 레트로가 된 제품인데요.
네네. 아, 네.
예, 그 제품들은 이제 가급적 오리지널의 제품들을 좀 따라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노력들을 이후에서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네. 네.
개체마다 조금씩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옆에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네.
예.
쭈구리 가죽, tumble leather라고 하는데요.
예. 아, 예.
이게 이제 어떤 제품마다 조금씩 생산 과정에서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제품들은 여기가 쭈구리가 있고 여기가 쭈구리가 없고 민자 가죽인 경우가 있고요.
아. 음.
또 어떤 여기 소재가 민자 가죽이고 tumble leather 쭈구리 가죽이 소재가 있고 조금씩은 개체마다 좀 차이가 있고 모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아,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또 그런
네.
아, 디테일한 그런 게 좀
세밀한 차이가, 디테일한 차이가 있네요.
네.
네.
차이가 있네요. 예.
이게 이제 제가 찾아봤을 때 그 혀에 스우시 로고가 있고 뒤꿈치에 점프맨 로고가 없는 오리지널 모델이 제일 비싼 건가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조던 1 같으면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 이 제품 같으면 이제 레트로, OG, high 이렇게 불리고요.
네. 아, 네.
이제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이쪽에 제품이 이제 점프맨이 박히고 이 뒤에도 이제 로고가 박힌 거는 미드.
네. 아, 미드.
그리고 이제 이 목이 굉장히 낮은 모델이 있는데 걔는 이제 로우라 불리고요.
네. 로우, 예.
걔네들마다 차이는 이제 크게 디자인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제 가죽 소재에 굉장히 좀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밑에 창은 똑같은데 사실 부드러운 제품이 더 좀 더 선호가 되고요.
네네.
예.
착화감도 좀 더 좋은 편이 있습니다.
예.
이게 조던 1이 그 1985년 조던이 이제 올스타전에서 free throw line에서 이제 예, 시도했던 그때 신었던 이제 모델이고, 제가 또 찾아보니까 outsole이 좀 마모가 좀 잘 되는
덩크슛 할 때. 아.
아, 네, 그렇습니다.
편이라고 들었거든요.
굉장히 맞습니다.
그 outsole이라고 하면은 이게 전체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가요?
네. 아, 그 outsole 중에 그 앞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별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이 별 모양이 신다 보면 이게 굉장히 마모가 심해서 이제 매니아 분들은 이 뒤쪽하고 앞쪽에 이제 슈그라고 해서 네, 이제 밑창 보강제를 이제 발라서 이제 마모를 좀 굉장히 좀 오랫동안 신을 수 있도록
아, 네. 예, 슈그를 바르죠. 음. 아,
예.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는 분들은 슈그 발라서 보관하시고 안 신는 분들은 그대로 네, 두시는 거.
그대로 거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슈그를 바르면 이게 어차피 그러니까 기존 제품에다 뭘 더 씌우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인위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아, 그러면 좀 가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막 방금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신으시는 분들이신 거죠.
네. 네, 주로 실착용을 하시는 분들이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다음 제품은 이제 조던 6로 제가 처음에 들었었는데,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모델이 이제 조던 6.
네.
이 모델도 소장하고 계신 분은 예, 아, 그럼 이제 조던 6는 이게 저도 처음 알았는데 모티브가 건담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예.
건담이라고?
네, 건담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뭐 썰이라 가지고 뭐, 예, 건담으로
아, 썰인가요?
아무래도 건담 같지는 않은데.
정말 예, 약간 좀 투박하기도 하고.
<laughs>
아, 예.
근데 보시면 이제 옆에 여기 지금 23번 숫자로 이렇게 잘 보면 모양이 보이거든요.
아, 예. 저쪽으로 좀 보여주시겠어요?
예. 여기가 23번으로 숫자가 이렇게 좀 형상화되어 있는 게 더
억지로 억지로 23번이라고 이거 우기는 거
24.
네네.
아닙니까 이거?
아,
이게 이제 23번으로 이렇게 예, 형상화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이쪽이 23이라고.
아,
예, 건담을 모티브라고 했는데 그게 뭐 이렇게 좀 확실하지는 않다고 저는 그렇게
음.
23.
알고.
이제
이 바닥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그런 형상이.
이게 이제 그거죠. 강백호가 이거 신기 전에 신었던 신발이 이걸로.
네, 색깔은 이제 다르긴 한데요.
네, 신발이 이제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강백호가 굉장히
강백호 이거 신기 전에 신었다고? 이거 신기 전에 원래 강백호는 그냥
아, 그렇죠. 뭐 했다가 제가 이제 그 알기로는 이걸 신고 나중에 신발 사자마자 이거 빙 뜯고 이랬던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강백호 원래 그냥 처음에 운동화 아니었어요.
일단 그거 나중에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가지고.
그 정확하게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laughs> 굉장히 별거 아닌데 이런 디테일도 있어가지고.
지금 슬램덩크를 제가 요즘 다시 사서 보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이제 조던이 5번째 득점왕 할 때 신었던 모델로
네네,
예.
저는 이제 확인을 했고, 이게 이제 조금 디테일한 부분에 좀 설명을 조금 더 해주신다면 23 말고.
맞습니다.
네.
네네, 그게 이제 그 내부적으로 스카치가 이렇게, 네, 스카치가 안으로, 예, 들어가 있거든요.
아, 스커트, 아, 안에, 아, 네네.
이게 그 레트로가 한 5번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가장 최근에 레트로가 된 모델이고요.
네네.
원판에 제일 가깝다고 지금 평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 이런 부분은 그건가요? 이 뭐지?
음,
그 에어라고 해야 되나?
네, 그냥 폭신폭신한 소재고 그냥 약간 좀 뭐 디자인적인 요소가 더 큰.
보신보신한 소재. 원래 처음에 발매됐던 모델에는 이런 게 있었나요?
네. 네, 원래부터 이제 요게 이제 있는 모델이고 조이개가 요게 좀 편리하게 신발끈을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아,
지금 와서는 좀 불편한 요소도 되기도 하고.
네, 그렇죠. 이게 있으면 좀, 예.
네.
어떻게 보면 이런 게 또 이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가 선수들한테는 부상의 요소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현역 때 조던이 실제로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서 신은 적도 있고 그랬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던도 제가 봤을 땐 좀 귀찮았던 것 같아요.
예.
뭔가 거슬렸던 것 같아요.
모델이니까 신어야 되고,
예, 신는데 뭐가 딸랑딸랑거리고.
경기에는 불편하고.
<laughs> 아, 예, 그렇죠.
예.
네.
예.
이 모델의 좀 특징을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래퍼 중에 제이지라고 굉장히 유명한 그 래퍼 지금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그분이 그 친구라 해야 되나?
네네네. 예, 예, 그렇죠. 네.
하여튼 뭐 그 래퍼가 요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좀 자주 착용을 했고요.
아, 실제로 이제 착용을 해서.
예. 그 제이지 말고 또 카니에 웨스트라고,
네.
아, 카니 웨스트.
예.
예.
그 래퍼도 굉장히 좀 많이 신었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요 모델이 좀 그래서 좀 핫해진 그런 모델.
아, 그런가요?
예.
아, 이게 이제 찾아보니까 이거는 클리어 창이 쉽게 변색이 된다고 들었는데, 아, 그러네요.
네, 지금도 사실 약간 지금 변색이
여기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저 노랗게, 약간 노랗게 이렇게 색깔이.
약간, 예, 좀 왔네요. 저도 오랜만에 꺼내 봤는데.
이렇게 색깔 변색된 거는 이게 회복이 안 되나요?
네, 이게 지금 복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가지고 뭐 여러 가지 그 뭐 이렇게 뭐 약재 같은 거나 뭐 그런 걸 써가지고 뭐 하긴 한다는데요.
아, 네네.
일반인들이 이걸 다시 복구시키기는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도 어쨌든 방법은 있는 거죠.
네네, 방법은 예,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방법은 있고. 네. 그리고 이게 오래 신으면 이제 뒤축이 또 갈라진다고.
네네, 이게 좀 주탄이 여기 뒷부분이 좀 약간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 좀 약간 얇더라고요.
뒤축. 아, 그런가요? 아.
네, 그래서 여기가 저 같은 경우도 다른 컬러 신발을 신고 있거든요. 스포츠 블루 컬러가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많이 마모가 좀 많이 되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이제 실제로 신는 모델도 있고 이제 보관만 하는 것도 있고.
네, 요거는 아직 제가 예, 실제로 신지는 않았고 가장 최근에 또 예, 구입을 했던 신발 중에 하나기도 해서 아직 신지는 않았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제 저 신발도
예, 같은 모델입니다.
아,
같은 이제
네.
같은데 좀 이게 약간 옆에,
이게 이제 제가 아까 가격, 아, 제가 안 들게요. <laughs> 제가 가격을 들어버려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물건들 중에 제일 고가도 이 정도는 아닌데,
아, 괜찮습니다. 네.
아,
예.
예, 이게
이게 가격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손을 떼고 있는데.
<laughs> <laughs> 가격 말씀하시긴 좀 그런가요?
예.
어, 네, 대부분은 알고 계시는데 이제 생각보다는 조금 더 비싼, 예, 뭐 이제 우리가 운동화 수준에서는 굉장히 좀 비싸다고 느껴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니, 이제 편집하셨으니까 얼마?
정도. 예. 네.
아까 얼마라고 하셨죠?
지금 시세로는요, 에서 정도. 지금 굉장히 지금 많이 가격이 하락이 된 상태입니다.
오. 아, 하락된 게 그 정도라고.
제 오토바이가 조금 더 비싸요.
아, 그럼 죄송한데 혹시 구매를 하실 때는 그럼 한 어느 정도?
140.
이거는 제가 이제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드로우라고 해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음,
네네.
예.
구입을 한 경로입니다.
이게 언제 발매됐다고요?
네, 이거는 지난달, 올해 지난달.
지난달.
아, 딱 지난달.
네,
제일 여기 나온 지금 방송에 지금 출연한 친구들 중에 제일 핫한, 아니 제일 최신.
핫하고 제일 예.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이 친구는 저기 앞에 설명했던 것과 조금 디테일한 부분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좀 들고 설명을 살짝 해주시겠어요?
네, 예. 이제 앞서 보셨던 모델하고 이제 같은 모티브로 해서 나왔고요.
네네.
예.
저는 이것도 이제 같은 어떤 소속사, 예를 들면 이제 래퍼 중에서 트래비스 스캇이 이제 나이키하고 콜라보를 해서 디자인을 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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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비스. 네네.
음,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크게 디테일의 차이는 이제 가죽 소재의 차이.
그죠. 눈으로
첫 번째.
예.
봐도 이제 좀 소재가 달라 보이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이게 약간 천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이렇게.
이거는 그러면
이건 네오프렌 같은 재질로.
네.
네오프렌인가?
예, 이렇게 됐고.
그리고 얘는 이제 똑같은 나이키가 있는데 여기 점프맨이 있고 여기 이제 캑터스 잭이라고 해서 로고가 있습니다.
아, 조단, 아, 예.
네네.
자체 로고가 또, 예.
그렇습니다. 더 큰 차이라고 하면 이제 옆에 이제 로고, 아니, 로고가 아니라 이제 주머니.
네네.
주머니
아, 이 주머니에 뭘 넣죠, 이게다.
예, 이렇게 주머니에 네.
거기 이제 뭐 이제 동전이나 제가 봤을 때 래퍼들이니까 이제 떨 이런 거 있잖아요.
비상금을 뭐. <laughs> 네.
대마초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에어조던 1하고 이제 이런 캑터스 잭이라는 모델에서는 얘도 이제 안쪽에 주머니가 있었거든요.
아, 안쪽이요.
네.
음,
아.
그래서 이런 콜라보 제품에서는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야, 이 친구도 이제 보관상의 그런 단점들은 이 앞에 모델과 똑같은 건가요?
네. 얘는 창이 이제 클리어 솔이 아니라 얘는 야광입니다.
네. 야광. 아, 야광인가요?
아,
네, 야광.
네, 야광입니다. 그래서
이 색깔은 미리 이렇게 돼
솔깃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있어가지고 조금 뭐, 예.
제가 굉장히 나이키 제품 이런 것들 중에 좋아하는 게 스카치 들어간 이런 거 되게 뭔가 사진을 찍었을 때 반짝 어릴 때부터 뭔가 반짝이고 이런 게
아, 네.
아, 좀 그런 게 있었죠.
되게 뭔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근데 또 이게 야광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좀 뭔가 좀 솔깃한데 가격대가 좀 너무 만만치 않아가지고.
번떡번떡하는 약간 비스무리한. 음,
예.
네. 그리고 이제 말씀 주셨던 뒤에 로고를 보시면 이제 나이키가 이제 이렇게 하나가 있고 한쪽은 캑터스 잭이라는 이제 로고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여기도, 예, 예.
그리고 이 모델 자체가 이제 마이클 조던이 처음 우승할 때 모델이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네.
그리고 말씀 주신 것처럼 이 제품이 리트로가 여러 번 됐는데 이 뒤에 보면은 나이키 에어라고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네. 예, 예, 예.
예.
이게 리트로 할 때마다 조금씩 바뀝니다. 점프맨 로고가 있고 어떨 때는 이제 나이키 에어라고 했는데 앞서 말씀 설명 주신 것처럼 OG 제품이다 보니까 가장 원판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나이키 에어라고 이렇게 자수가 됐습니다.
아, 네. 아, 뭐 이야기 중에 다른 이야기가 한데 선생님 저기 뭐냐 결혼하신 지 얼마나?
저 이제 결혼한 지 1년 좀 안 됐습니다.
저거 사실
조금 그러면
<laughs> 네.
때 좀 위축되지 않으셨는지.
활동하실 때 조금 위축이 되신 것 같은데.
굉장히 위축됐고요.
네.
이제 결혼하고 나서 사실 상당히 많이 이제 판매를 <laughs>
아, 하셨어요?
많이
아,
네네네.
파셨어요.
네, 많이 좀, 예, 수량이 많이 줄어.
아. 어, 눈물을 머금고 그래도 파셨다는 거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기 가장 공감하실 분이 저기 계시.
아닙니까? 예. 저도 제 와이프가 뭐만 좀, 그냥 저는 자랑 삼아서 이게 요즘에 중고가가 한 100만 원 넘어가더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당장 하는 이야기가 그럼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예, 좀 가슴 아픕니다.
표정이 너무 리얼해서 그만 웃음이 크게 터져버렸습니다.
아, 이 진짜 이런, 예, 예,
그러면 이제 예, 이 정도 설명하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던 11 제품인데 어떻게 보면 또 원이나 이런 제품처럼 가장 또 사람들이 익숙하신 이게 이제 G 드래곤이나
예,
네, GD.
이런 한국의 이제 셀럽들도 많이 신고 나와서 굉장히 또 유명세를 탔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11이 얘랑 이제 이 친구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
예, 예. 이거하고 요거 두 가지, 예.
이 두 제품 어느 분 소장품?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아,
아, 그럼 이제 가까운 거부터.
그 선생님 거.
네.
예.
아, 근데 이제 그 소장하신 걸 보니까 약간 그 색깔이 많은 것보다는 약간 단정하면서 포인트가 있는 제품을 좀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리지널, 그러니까 원판의 어떤, 네, 원판을 주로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수집을 하는 편이고요.
가까웠거나 예. 음,
이것도 이제 조던 시리즈 중에 제일 유명한 그 이제 플레이오프 때 이제
네. 네네.
그렇죠.
신었던 건판.
네네.
지금은 이제 그 브레드라고 부르거든요.
딱 그 보면 신발이 내리에 남는 그래도 신발이 딱, 예,
아, 네, 이게 시카고 불스의 어떤 뭐, 예, 컬러이기도 하고, 그리고 당시 이제 원판이 이게 95년도에서 6년도 시즌에 나왔던 신발인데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때는 이 신발을 구하기가 굉장히 고가기도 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넘사벽이었고요, 어릴 때라서.
음, 음.
예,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번 리트로 중에 이제 12년도에 이게 크리스마스 시즌 때 나왔었거든요.
아, 크리스마스.
예, 그 이제 시즌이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고맘때 나왔을 때 제가 이제 부산의 덕천 나이키에서 줄 서서 샀던 저에게는 굉장히
아.
아,
의미가 있는 신발.
그러니까 이런 제품을 볼 때마다 그때 이제 줄 서서 기다렸던 것들, 그리고 이제 어릴 때의 그런 동경과 같았던 그런 것들이 한 번씩 생각이 나실 텐데, 그죠?
네네.
이 제품은 뭐 특징이 따로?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처음으로 여기 에나멜 소재로 이렇게 농구화를 이렇게
아, 그렇죠. 예.
예.
디자인을 해서 출시를 했다고 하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마이클 조던의 어떤 그 복귀 이후에 이제 최고의 어떤 성적
음.
음.
72승을 이제 이뤘던 그 시즌에 이제 함께했던 신발이기도 하고, 구하기도 어려웠었고요.
음.
당시에 뭐 일본 사람들이 뭐 싹쓸이 갔다는 뭐 그런 얘기들도 있었고, 예, 굉장히 좀 예, 핫하고 지금도 이제 조던 시리즈 중에 제일 사람들이 동경하는 모델 중에 하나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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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품도 단점이 이제 클리어 창, 메쉬가 변색이 쉽고 patent leather 변형이 잘 된다고 하는데 이거 말씀하신
네. 아, 네네. 여기 이제 네네.
아, 예.
요 patent 네네네.
바닥거리는, 그래서 이게 가장 관리가 어려운 모델이라고 그런 거죠.
아무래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 브레드 같은 경우는 이게 변색이 되더라도 살짝 좀 옅어지는 정도에서 그치고요.
관리가 어려운 거죠. 아, 네.
검은색이다 보니까 좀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하거든요.
아, 네.
근데 이제 요 콩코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말씀하신 네네네.
네네. 예, 어쨌든 이제 자연스럽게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요 모델을 설명해 주시면
예.
네, 이 콩코드 모델은 이제 보신 바와 같이 클리어 솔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한 번도 신지 않았음에도 조금씩은 이렇게 조금씩은 이제
예, 예, 변색이 이렇게 예.
아,
색깔을 받으면서 변색이
네네.
예.
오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혹시 최한섭 기자님 혹시 마이클 조던 하면 몇 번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그렇죠.
23번 떠오르죠. 네네네.
근데 이걸 보시면은 이게 45번이라고
아, 45번 그때
네, 아, 예.
예.
처음에 은퇴했다가 복귀했을 때 받은 번호가 또 45번.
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아, 네네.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신 바와 같이 은퇴를 했다가 본인이 23번이 영구 결번이 되면서 본인이 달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자기가 가장 동경했던, 뛰어넘고 싶었던 형의 번호 45번을 달고 이제 경기를 뛰었는데요.
음, 그렇죠. 45번.
그 당시에 이 모델을 지금 PE라고 불립니다.
음, 에디션.
플레이어 에디션이라고 해가지고 45번의 제품은 원래는 기존에서는 판매가 되고 있지 않다가 이제 작년 이제 에어조던 11 콩코드가 이제 판매가 되면서 최대한 OG스럽게, 오리지널스럽게 만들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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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patent leather라고 하는 이 에나멜 부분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보시게 되면 옆에도 보시게 되면 높이가 네네, 그렇습니다.
아, 좀 더 높네요, 이게. 예.
음.
이렇게 높이가 높아졌고요. 이제 그 당시에 45번이라고 찍힌 프린팅된 자수가 그 당시에 소량 발매되다 보니까 굉장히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고가에 팔리던 제품이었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 OG로 이제 복각을 하자. 그래서 이번에 45번의 프린팅으로 해서 이렇게 이번에 제품이 나왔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더 뿌듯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느껴져가지고 제가
<laughs>
웃음이 <laughs> 눈을 보니까 아, 그렇죠.
같은 거지만 더 뿌듯해하시는, 예.
예, 예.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소장품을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사랑하는지가 옆에서 느껴집니다.
예. 예, 느껴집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이 앞에 또 다른 모델들도 있긴 한데 이제 그 시간이 좀
예, 뭐 일단 뭐 안 되면 길면 저희가 뭐 나눠서 2부로 나눠도 되니까, 예, 쭉 다 해도 됩니다.
그럼 계속 그냥 두 개 다 설명하는 거예요. 예.
예.
얼핏 보면 농구화 같은 느낌이 안 들고 좀 폼 잡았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요 컬러 같은 경우는 올스타에서 이제 마이클 조던 올스타 게임에
네.
농구를 이제 딱 좋아하는 시기가 대부분 이제 에어조던, 마이클 조던이 이제 복귀할.
그렇죠. 보이지 않은.
당시에 신발이 5만 원만 넘어가도 굉장히 고가로 느껴져요.
그렇죠.
일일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 도박센터 분들은 혹시 뭐 점심 내기 이런 거는 안 하시죠?
<laughs>
<laughs>